십이월 이십팔일 마감시장입니다. 저는 국내 증시는 양지수 모두 상승 마감에 성공을 했습니다. 환율도 천이백구십 원 아래로 마감을 했고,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들이 연속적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시장에 훈풍을 불렀습니다. 다만 거래대금이 크지 않았다는 것은 역시 연말이고, 그리고 우리가 사 일 동안 연휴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어, 보수적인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코스피 지수가 어, 고점 구간이나 이천육백오십 원 구간대를 돌파하면서 마감했기 때문에 어, 뉴욕 증시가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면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국내 증시 훈풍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들, 결국 내년 상반기까지는 반도체라든가 이런, 어, 주도주 업종들 위주의 시장을 밀어올리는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반복될 가능성이 높고, 최근에는 여기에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어, 추가적으로 패시브 자금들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죠. 특히, 어, 이번, 어, 연도, 어, 수급이 들어온 이유가 내년 바로 이제 이 주차부터 씨이에스 이공이사, 어, 구 일부터 시작하고요. 그리고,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어, 팔 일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월요일 화요일 날 빅 이벤트가 있는 거예요. 일월, 일월 시작하자마자. 그렇기 때문에, 어, 제약·바이오 업종들, 그리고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뭐 도심 항공교통이라든가 이런, 어, 다른 모빌리티 관련 테마주들도 충분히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들, 이런 기대감들이 좀 시장의 다양한 종목들을 오늘 끌어올렸는데, 뭐 역시나 주도 업종들은 반도체 종목이지만은, 어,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늘 상승 마감한 것도 내년에 증시에 대한 기대감들, 그리고 어제도 설명해 드렸지만은 고객 예탁금이 지금 아이피오 시즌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십삼조 원이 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내년에는 금리 인하로 인해서 대출금리가 떨어지죠. 그러면은 예금금리도 떨어집니다. 투자자들이 적금을 넣기보다는 주식시장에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고, 이런 것들이 예탁금의 상승으로 접어들고 있다. 물론 반대급부로 신용도 계속 늘어나고 있죠. <laughs> 네, 신용도 늘어나서, 어, 신용이 늘어나는 것 이상으로 예탁금이 늘어나는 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고, 내년에도 네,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아이피오가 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올해 코스닥 그 아이피오가 역대급으로 많이 나왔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 신규 상장에 대한 기대감들, 그리고, 어, 전체적인 업종에 대한 기대감들이 시장에 많이 녹아들어 있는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사실 태영건설 리스크가 시장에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장 초반에는 야, 이거 은행들 태영건설이 지금 이런 은행에다가 돈 빌렸는데 아마 이거 전부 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못 받을 가능성이 높다. 부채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 은행 관련된 주식 들고 있는 사람도 조심해라. 뭐 이런 뉴스가 나기도 했는데, 어떤 걸로 무너졌냐면은 그냥 네, 금융위가 태영건설 협력업체 금융권 만기 연장해야 되고 금리 인하 필요하다. 여기에 또, 어, 청와대까지 나섰죠. 용산까지 나서게 되면서, 어, 이번 이 프로젝트 파이낸싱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지원이 필요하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가 문제냐면 여러분들, 네, 뭐가 문제냐면은 어, 이제 첫 번째 그 건설 기업이 지금 워크아웃 신청을 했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건설업계 안 좋다, 건설업계 문제 많다, 건설업계 지금 계속적으로 네, 채무 불이행, 어, 하고 있고, 어, 부채가 계속적으로 쌓이고 있는 단계다, 뭐 채권들 리스크가 있다. 이게 지금, 어, 레고랜드 사태 이후에 거의 이 년, 내년이면 삼 년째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 년 동안 긴축하면서 터졌는데 이거를 터지자마자 나라에서 지원해 주는 겁니다. 자, 이래 되면은 제이, 삼, 제이의, 제삼의 사의 태영건설들이 아, 우리도 다 지원해줘. 그냥 손들어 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 털 거는 털어야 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거 좀 민감한 내용이긴 한데 이게 태영그룹이 어, 이 에스비에스를 우리가 흔히 말해서 먹은 것도 사실은 지난 정권에 굉장히 많은 비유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결국에는 그래서 이, 어, 매각 그룹주들을 좀 매각을 해야 돼요. 이번에 뭐 에코피트를 매각함으로 해서 우리가 재무제표를 개선하겠다. 지금 태영건설이 예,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만기 부-, 그 채권만 이자 포함해서 이조 칠천억이 넘습니다. 이걸 어떻게, 이거 다 팔아야 돼요. 근데 다 팔아야지 그나마 정상적인 회사가 될 수 있는데 금융위에서 도와준다? 금리 인하 해주고 또 대출 만기 해준다? 이러면은 다른 제이의 제삼의 태영건설도 계속적으로 나올 겁니다. 네. 그렇게 보면은, 어, 그냥 이번에 좀 눈 감고 터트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계속 개인적으로 생각은 되는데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대, 대유위니아 그룹도 그렇지만은 대유위니아 그룹, 태영건설, 새마을금고 지금 정권 그리고 글로벌 정권은 긴축을 함으로써 원래 이런 정크본드 회사들을 정크본드를 걸러내고 이런 뭐, 어, 좀 재무가 안 좋은 회사들이 많이 좀 무너지고 다른 데서 좀 엠앤에이 하고 이렇게 좀, 어, 유동성을 공급해야 되는데 그냥 뭐, 아, 우리 힘들어요 하면은 공적자금 밀어 넣어 버리니까 아무튼 좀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돈, 제 돈 내고 제 돈 이자 내고 이런 사람들은 바보가 되는 거죠. 계속 뭐 빚탕감 해주는 거 보면은. 그래서, 어, 좀 일을 잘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점들. 아마, 어, 이런 리스크가 이번에 좀 완화가 되면서 네, 정부가 개입하겠다. 어? 건설 리스크 완화되겠는데? 그리고 앞으로 터져봤자 다 정부에서 커버 쳐주겠지. 어, 좀 오히려 악재가 해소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태영건설 리스크가 터지고 열 시 이제, 어, 좀 넘어가면서 거래 중지되고 이제 워크아웃 공시가 나왔는데 그 다음에 지수가 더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증시에 대한, 어, 기대심리는 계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고 이걸 단기적으로 뭐 태영건설 하나로 뭐 시장이 무너지기는 많이 힘들다. 그러니까 지금은 좋은 이슈도 없지만은 나쁜 이슈도 없어요. 근데 그동안 우리가 글로벌 전쟁 리스크라든가 뭐 내부적인 악재들로 인해서 조정이 많이 나온 다음에 이제 반등을 하고 있는, 어, 추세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추가 상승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 정도까지 내용이 있다. 어, 제가 주간 증시 때는 이제 올해 일어났었던 이슈와 일정, 일정들 다, 어, 한번 돌이켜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번 주 굉장히 잘 넘어갔고, 다만 이제 기관 금융투자들은 연기금, 네, 연기금은 일 분기 때, 네, 이제 본인들 실적 정도 이제 수익률 공개하고 나서 뭘 합니까? 이익매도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항상 그 관련 업종들의, 어, 매수가 대비 수익률을 여러분들 잘 좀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바이오 관련 테마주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씨이에스 이공이사 관련 테마주들, 우리 덕양산업 빼고 아직 다, 안, 다 올랐는데 덕양산업이 좀 빨리 올라서 좋겠어요. 그래서, 어, 제가 또 주말 동안에, 어, 내년 또 신규 가져가면 좋을 종목들 계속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뭐 전체적으로 큰 이슈 없이 마감했다는 것들, 네, 이 정도까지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한가도 이 거래 연속 상한가, 삼 거래 연속 상한가 이런 정도 나온 종목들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대동건설도 마찬가지죠. 지금, 어, 상한가를 계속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정말 high risk high return 종목들밖에 없는 상황에서 갑자기 막 치고 올라가는 흐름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세력들도, 어, 장기 매집에도 주가를 들어올리기는 부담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동전주 위주, 오늘 동전주 종목들이 한 여섯, 일곱 개가 네, 전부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모습도 나왔고, 동전주라든가 뭐 품절주라든가 우선주라든가 이렇게 좀 우리가 그때까지 공략하지 않은 종목들 위주로 들어가니까 그런 업종들도 계속적으로, 어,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제약·바이오, 반도체 요 두 종목이 가장 좀 강세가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에 두 종목들은 좀 가져가는 것도 어떨까라고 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건 자동차 부품 테마주들이거든요. 네, 작년에 정말 좋은 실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거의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어, 실적에 대한 turnaround를 기대감으로 그냥 반도체를 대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도체가 올해 상반기에 얼마나 안 좋았습니까? 주가들이. 근데, 어, 실적도 안 좋았는데 이게 지금 turnaround 기대감으로 다 올랐잖아요. 실적이 지금 좋은 게 아닙니다. 실적은 내년부터 좋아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주식은 육 개월 정도, 어, 지수를 선행한다. 어, 전체적인 시장을 선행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어, 자동차 업종들도 모아갈 수 있다. 그래서 덕양산업을 포함해서 다른 종목들도 꾸준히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 진짜 너무 많이 고생하셨고, 사실 재밌는 이슈도 많았지만은, 어, 정말 많은 변동성이 있었죠. 그거를 제가 이번 주에 한번 전체적으로 일정들, 리스크들, 이슈도 한번, 어, 복귀하는 시간 한번 같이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양봉단 분들, 야매단 분들, 그리고 애증의 시황방 분들, 어, 항상 뭐 시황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유튜브에 시간 내주셔서 댓글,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어, 감사한 마음을 어, 남겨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 지금 오전에 라이브 방송하는 것을 오후까지 확대를 하려고 해요. 제 엉덩이가 조금 괜찮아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조금 더 소통 많이 하고 조금 더 많이, 어, 좀, 어, 옆에서, 그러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좀 찾을 때는 항상, 어, 다리가 올라갔는데 <laughs> 다리가 부담스럽네요. 네, 항상 옆에 있을 수 있도록, 네, 많은, 어, 노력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 저는 큰 이슈 없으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되기 전에 중요한 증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